스카이팀 항공 열다섯 개를 타면 백만 마일리지를 준다는 사스 백만 마일 프로모션. 어느덧 열다섯 개 스카이팀 항공사 중 열세 번째 비행기를 탑승합니다. 오늘은 에어프랑스를 타고 낭만의 도시 파리로 같이 가 보시죠.
여기 앉아가지고 한 두 시간 잔 것 같아요. 일단 짐을 잘 붙였고, 근데 지금 에어프랑스도 여기 에스케이 번호가 안 찍혀 나오네요. 지금 저는 이제 인터내셔널 존으로 해서 들어갈 겁니다. 어, 왜 안 열려? 어, 나도 열어줘. 이제 면세점들이 문을 열기 시작하네요. 여기 이 오슬로 라운지 갈 건데 아직 안 열었습니다. 지금 뭐야? 푸아그라 아니지? 푸아그라야? 분위기 되게 좋습니다. 유럽에서 이 정도면 양호한 거죠. 프로세코가 있다. 와, 내 눈 위에 저렇게 비행기 있으니까 엄청 멋있다. 와, 근데 여기 들어왔는데 지금 겁나 추워요. 미쳤다. 파리는 이렇게 안 춥겠지? 드디어 에어프랑스 탑승했습니다. 좌석은 삼십삼 좌석이에요. 아우, 생각보다 여기 짐 맡기고 지금 당일 여행하려는 사람들이 엄청 많네. 생각보다 줄이 너무 길어요. 여기 지금 짐 보관하는데 한쪽에서는 이렇게 캐리어를 팔고 있고요. 지금 줄이 진짜 길잖아요. 오 유로인가를 더 내면 익스프레스로 해서 빨리 붙일 수 있대요. 와, 진짜 이걸로도 장사하네. 딱 지금 팔 점 구 킬로미터. 와, 나이스. 저는 이 알이알을 타고 일단 시티 쪽으로 들어갈 거고요. 와, 진짜 이 알이알 티켓 사는데도 줄이 엄청나네. 미쳤어, 미쳤어. 파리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무튼 얘를 지금 이게 십일 점 팔공 유로예요. 겁나 비싸.
Bye. 저 아저씨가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셔. 와, 그래 다행히 바로 탔다.
No olviden recoger todo su equipaje.
진짜 열차 구리구리한데 겁나 비싸. 아니 제가 지금 파리는 이번이 네 번째 여행이고, 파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름에도 오고 겨울에도 왔거든요. 이 파리도 그 연말 불꽃놀이가 되게 유명한 도시 중에 한 곳이어가지고 제가 몇 년 전에 그 불꽃놀이를 보러 왔는데 그때는 겨울에 그렇게 안 추웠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오늘 되게 날씨가 쌀쌀하네. 그리고 제일 근래 온 게 석 달 전에 파리 올림픽 때 왔습니다. 근데 그때 너무 치안이 좋아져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올림픽 특수 효과였나봐. 그때 여기 몽마르트가 원래는 흑형들 되게 많고 원래 치안이 좀 안 좋다고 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 그 올림픽 때 왔을 때 흑형이 한 명도 없고 진짜 치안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암튼 몽마르트 보고 시간이 되면 원래는 에펠탑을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 내가 너무 늦장을 부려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번 여행 저의 파리 one pick은 몽마르트였습니다. 몽마르트로 같이 가시죠. Go go. 여기 올라가는 길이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또 이 길은 처음 올라가는 것 같은데? 지금 구글은 이렇게 조금 더 가가지고 좌회전하라고 말해줬지만 저는 이 길로 가겠습니다. 이게 분위기가 지금 너무 좋아. 이렇게 동네 구경하면서 걸어 올라가는 것도 되게 좋아요. 아, 이 건물이랑 이 길 분위기 어떡할 거야? 근데 이거 십이월인데 나뭇잎 색깔이 왜 이렇게 푸릇푸릇해? 난 이런 색감이 너무 좋아. 이 약간 푸르스름한 저 색깔. 여기 몽마르트 언덕을 대표하는 성당이죠. 샤크레케르 성당입니다. 내가 지금 올라온 길이 뒤쪽으로 올라왔나 봐. 암튼 아, 왜 벌써 숨차? 이 앞으로 해서 보면 이 파리 전경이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거든요. 되게 멋있어요.
Yeah, it's free. Just open your bag.
아, 오케이.
Okay.
Thank you. <laughs> 가방 검사하는데 그냥 두 번 만지고 땡이야. 어, 저 파리 전경 어떡할 거야. 여러분은 지금 몽마르트 언덕에 있는 사크레케르 성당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 카메라 후레쉬만 안 터트리면 영상 촬영할 수 있거든요. 아, 따뜻하다.
여기 몽마르뜨 언덕에서 내려다보는 파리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나는 이 색감이 너무 좋아. 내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아테네를 좋아하나 봐요. 아테네도 이렇게 내려왔을 때 약간 이런 비슷한 느낌이에요. 여기에서 약간 이 해, 저 파란 색감이 조금 덜 빠진 느낌? 올림픽 때는 이 흑형들이 한 명도 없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집중, <laughs> 아, no. <laughs> 그때는 집중 단속을 해서 진짜 없었나 봐. 지금은 많아지긴 했는데, 근데 생각보다 낮에 오면 그렇게 안 위험합니다. 그냥 본인 소지품만 본인이 잘 챙기시고 하시면 전혀 위험하지 않으니까 파리 오시면 진짜 몽마르트도 무조건 와야 돼. 여기가 제가 파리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예요. 아, 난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 진짜 이 유럽 사람들은 이 추운 날씨에도 이 테라스 사랑 어떡할 거야. 여기 그 캐리커처 그려주시는 화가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 자꾸 그리라고 해가지고 지금 살도 쪄서 그리기 싫은데 자꾸 따라다녀. 야, 이 분위기 너무 좋죠? 이 추운데 저렇게 막 모자랑 코트 꽁꽁 싸매 입고 저렇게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는 저 분위기 너무 좋아. 물론 저 안에 실내 자리 있어요. 여기 실내도 사람 많잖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이 그림 그리시는 분들 아무나 와서 그리는 게 아니라 번호가 다 있더라고요. 저쪽 가면 한국인 화가분 한 분 계세요. 저번에 와서 만났어. 차 너무 귀엽다. <laughs> 여기랑 너무 잘 어울려. 와, 이게 투어차인가 봐. 이렇게 해서 투어 시켜주나 봐요.
아, 이 골목골목길 분위기 너무 좋아. 진짜. 이 나무들은 푸르르면 푸르른 대로 이렇게 잎 다 떨어지고 앙상하면 앙상한 대로 다 멋있어. 아, 여름에 왔을 때는 여기에 사람들이 막 앉아가지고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이랬었는데 확실히 날씨가 추워지니까 사람이 덜하긴 하네요. 저 이 계단으로 내려가는 이 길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지금 저 앞에 보이는 저 빨간 집 진짜 추억의 레스토랑이야. 예전에 저기서 프랑스 가정식 무슨 식사를 했는데 어, 진짜 onion soup이 진짜 예술이었어요. 여기였는데 아, 나 여기서 찍은 사진 있어. 아, 그때는 메뉴가 진짜 괜찮았는데 지금 뭐 있는지 한번 볼까? 여기 진짜 onion soup이 거의 메인이었던 것 같아. 이게 지금 코스로 하면 그 starter랑 메인이나 아니면 starter랑 디저트 중에 두 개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지금 디저트랑 메인을 선택을 했고 이 메인은 지금 오리스테이크예요. 헉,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화이트 와인을 한 잔 시켰습니다. 음, 가게 분위기 이래요. 여기 파리 물가치고 가성비도 너무 좋아가지고 한국 사람들도 많이 옵니다. 어, 어, 딱 맛있을 것 같아. 저는 이제 다시 메트로를 타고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메트로 타고 일단 여기 북역 쪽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공항 철도인 알이알을 타고 공항으로 갈 거예요. 아, 좀 싸게 버스 타고 오는 방법으로 오려고 했는데 그 버스가 지금 운행 서비스 뭐 변경이 됐다고 해가지고 혹시나 또 비행기를 놓치는 상황이 발생되면 안 되니까 그냥 안전하게 왔던 방법으로 다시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뉴욕 지하철보다는 파리 지하철이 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뭐 막상막하긴 한데. 알이알. 여기 파리 지하철은 같은 역에도 다른 방향에 지금 이렇게 기차가 들어오거든요. 지금 전 공항철도 타려고 여기 있는데 이 열차는 공항철도로 안 갑니다. 이거 말고 이제 다음에 오는 철도를 잘 보고 타야 돼요. 공항 가는 열차가 들어왔고 이거는 딱 지금 세정거장 서고 바로 가는 direct 열차예요.
Attention, ce train est en direction de l'aéroport Charles de Gaulle. Il est direct.
이제 에어프랑스 두 번째 구간 탑니다.
Installez rapidement afin de partir dès que possible.
과연 두 번째 뉴코노미가 될 것인가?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aboard Air France.
지금
Please stow your baggage in
와, 얼마 만에 진짜 리스본이야. 와, 리스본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 어, 와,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우와. 리스본에 도착했습니다.